어, 양승준 교수님 너무 오래간만이에요.
아, 안녕하십니까.
우리 양 교수님을 뵈면 지성과 영성과 외모까지 갖추신 <laughs> 너무 멋진 우리 교수님이신데 제가 알기로는 아마 협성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그런 교수님으로 제가 알고 있었고 또 지금은 이제 협- 세종대학이라는 곳으로 그 교목 거기서도 교목으로 지금은 옮겨가신 걸로 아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예, 예, 네, 네, 세종대학교. 네, 네, 네. 어, 협성에서 제가 한 십이 년 정도, 어, 강의를 하면서 또 학생들을 가까이 만났고요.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자양분으로 쌓여서 내가 목회를 할 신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어, 일반 학생들을 만나는 것, 어, 그리고 세큘러 학교에 가서, 어, 직접 제가 기독교 교육자가 돼서 부딪혀보는 그 경험을 좀 하고 싶었고, 그래서 세종대학교에서 감사하게도 부름을 받고 지금 제가 삼 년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세종대학이 기독교 계통의 학교잖아요.
네.
그 어떤 사역을 좀 구체적으로 좀 사역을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좋겠는데.
네. 네, 제가 세종대학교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먼저 좀 역사적으로 드릴게요. 천구백사십 년에 주영하 박사님이라는 분이 이제 경성 중등 인문학원을, 어, 승동교회 교육관에 마련을 하셨어요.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 예, 어렵고 배고프고 배우지 못한 학생들, 또 특히 여성들의 관심이 많아서 그 이후에 이제 경성 중등 인문학원이 수도여자 사범대로 또 발돋움했고, 어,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제 세종대학교로 교명을 바꾸면서 종합대학으로, 어, 이제 더욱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음.
어, 더욱더 고무적인 것은 세종대학원이 이제 대양학원, 그러니까 주영하 박사님의 호가 대양이거든요. 그래서 그 대양학원의 교육기관 가운데 세종초등학교, 세종고등학교, 세종대학교가 있고요. 어, 세종 가족이 한 삼만여 명, 어, 초등학교가 한, 어, 삼백오십 명, 교직원이 한 열네 명, 그리고 고등학교가 한 오백오십 명, 교직원이 한 육십 명, 그리고 대학이 한 이만 팔천여 명 정도, 뭐 교직원까지 하면 한 이만 구천 명 정도 돼서 삼만여 명의 세종 가족을 이렇게 기독교 정신, 애지 정신, 여기서 애지 정신이라 하면 예수님의 사랑 애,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 지, 그리고, 어, 뭐 집헌자를 쓰기도 하는데 우리는 받들 헌, 봉헌할 헌자를 써서, 어, 사랑과 지혜와 섬김, 봉헌의 뜻을 따서 이제 애지헌.
어, 음, 아, 음,
제가, 어, 머물고 사역하는 곳이 이제 애지헌 교회입니다. 세종대 가장, 어, 지리적으로도 중심에 있는데요. 그래서 love, wisdom, 어, 그리고 서비스, 이렇게 애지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훈민정신, 이 세 가지가 세종대학교의 창학 이념이에요.
음, 네.
예, 정문에 딱 들어가면 벌써 기도하는 예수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예수님의 상이 딱 있고요.
아,
가장 높은 광개토관 앞에는 애지연교회 맞은편이기도 한데 거기는 제자의 발을 씻어주는 예수님의 모습이 딱 있습니다. 제가, 어, 함께 서번트 리더십 훈련을 하면서 어, 세이비어 교회를 갔을 때 그 가르치는 예수, 섬기는 예수 상당히 거기가 또 핫스팟이고, 어, 마음을 또 이렇게 꽉 차게 하고, 어, 여러 가지 도전을 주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근데 세종대 들어가면 마찬가지로 기도하시는 예수, 섬기는 예수님이 딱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거기서 교목실에서도 일을 하고 있고 또 초빙 교수로 해서 기독교 교양을 이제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요즘 기독교의, 기독교계의 큰 이슈이기도 한데요.
네.
이제 청년들, 우리가 지금 오늘은 좀 교목 우리 하시는 우리 교수님하고 얘기를 통-, 이제 하는 중이니까 그 청년들이 굉장히 교회와 많이 멀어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뭐 silence, 그러니까 엑소더스라고 하-, 하는 그런 말도 나오고 이게 큰 우리한테 이러한 현상이 참 심각한 현상이 되어 있어요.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어, 교회, 그러니까 학교 같은 데에서 그 사역하시면서 그 원인을 우리가 좀 원인을 좀 짚어보고 또 거기에 대한 우리가 좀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좀 한번 가지고 계신 게 있으면은 좀 알려주시면 우리가 같이 한번 나눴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뭐 저도 계속 고민하고 부딪히는 부분이고, 어, 대안을 뭐 마련할 수 있다면 뭐 저도 어, 적극 그 대안을 적용해 볼 생각인데요. 대안이라고까지 하는 것 없고 해법 정도 좀 이렇게 저도 고민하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어, 우리나라가 이처럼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교육열이라고 또 봅니다.
네.
대학 취업, 대학에 취학하는 그 확률이, 예, 퍼센테이지가 벌써 칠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은 다 대학에 가는 거죠.
네.
뭐, 뭐 졸업률이야 거기서 좀 뭐 상이한 차이가 있겠지만, 그렇게 보면 대학 수학을 할 수 있는 그런 젊은이들은 되게 지적으로 뛰어납니다.
네.
예, 저도 세종대학 학생들을 만나보면, 어, 교회에서 했던 어떤 뭐 그런 교리적인 가르침이라든가 또, 어, 뭐 이것은 반드시 뭐 지켜야 되는 어떤 그 틀에, 예, 얽매인 그런, 어, 기존에 좀 약간 굳어진 각질 같은 그런 신앙을 이, 이들에게 전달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방법적으로. 어, 그것은 나중에 더 신앙의 어떤 그 깊이가 좀 더 깊어지고 넓어졌을 때 이제 좀, 음, 해야 될 것 같고, 어, 청년들이 가는 것도 있지만 뭐 교회가 청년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어, 오히려 또 청년들을, 아, 이렇게 좀 소외시키고 외면하는 경우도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학교에서, 어, 청년들을 만나다 보면, 어, 교회를 다니다가 안 다닌 친구들도 상당히 많고요. 어, 보통 세종대학의 채플은 영 점 오 학점밖에 주지 않는 선택 과목이지만 이백오십 명 이상 수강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수용 인원이 이백오십 명밖에 안 돼서 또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들에게 왜 여기를 왔냐, 왜 이 채플을 수강 신청 클릭했냐라고 물으면, 어, 기독교는 우리 할머니의 종교다, 어머니의 종교다, 아버지의 종교다, 내 친한 친구가 너무 빠져있는 종교인데 이해는 안 되지만 뭐가 본질인지 한번 좀 궁금하다. 어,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해하긴 하고 또 정말 참이 뭔지 본질이 뭔지, 예, 정말 그 알고 싶어 하긴 하거든요. 어, 근데 그것을 우리가 교회에서 하던 것처럼, 어, 그 어떤 규정된, 예, 예배나 뭐 설교, 어, 그런 것들에 포함시키기보다, 어, 좀 더 마음을 열고 청년들을 만나고 또 그들에게, 예, 이제 필요한 것들과 좀 이렇게 좀, 음, 터치해 주다 보면, 어, 보다 더 괜찮은 그런 열매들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세종대학의 기독교 교양은 이제 저만 이제 맡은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현대인과 기독교, 또, 어, 문화 콘텐츠와 성서, 어, 또 뭐 서양 종교의 이해, 그래서 유대교, 또 기독교, 이슬람교 이렇게 다양하게 인문학적으로 좀 접근하면서 학생들의 궁금증도 유발하고 또 지적 호기심을 좀 갖게 하면서, 어, 스며드는 그런 어떤 우리 기독교의 정신, 또 애지 정신 이런 것들을 좀, 어, 표현하면서 다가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학교에서 보통 이제 채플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참여 그 퍼센테이지로 어느 정도 참여도가 있나요?
어, 선택 과목이다 보니까, 아, 그리고 수용 인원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이백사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 이제 수강 신청을 하는데요.
네. 네.
어, 거의 매주 꽉 차긴 합니다. 그리고 세종대학의 채플은, 어, 예배를 행하면서 예배에 꼭 참여해야 된다. 모든 전교생이 우리 기독교 학교 미션스쿨이니까 해야 된다 아니고 관심 있는 사람만 와라.
아, 네네.
그리고 네가 선택을 한 책임은 져라. 그리고 여기에 앉아 있다 보면 저희는 예배식 채플이 아니라 매주 강연자가 와서 옴니버스 강연으로 진행을 합니다. 아, 그 강연자들은 대부분, 에, 저와 또, 어, 맡은 어떤 분들이 이제 섭외를 하는데요. 음, 각 영역에서 어, 기독교인으로서 어, 뭐 커다란 성취를 이룬 분들이라든가 또 많은 이들에게 모범이 되거나 또 도전을 주거나 하는 그런 분들을 좀 모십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의료계라든가 뭐 법조계라든가 또 기업계라든가 또 뭐 신학교나 뭐 그 미션스쿨에 예, 계신 예, 분들은 좀 상당히 많이 모시는 편이고요.
음.
그 중에서 어, 본인이 예, 커다란 음, 도전을 주거나 어, 인생의 어떤 그 변화를 줄 수 있는 작은 메시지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세종대학교 채플은 상당히 제가 봐도 좀 더 학생들에게 또 청년들에게 다가가고 함께 좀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혹시 비기독교인들에게 어, 그들도 이렇게 어떤 전도할 수 있는 어떠한 그 매개체가 될 수 있는 좋은 그 뭐 채플이라는 게 그런 것도 되고 아니면 지금 얘기하신 것 같은 그런 것도 다 되긴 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볼 때에 그 그러니까는 비기독교인들이 어느 정도 호감을 가지고 있고 그 뭐 교목실이라든지 이러한 그 모든 것을 아니면은 그들이 좀 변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특별한 뭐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또 뭐 그런 것들도 좀 되어 있나요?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어, 교목실장님과 함께 만든 프로그램이 수요 정오 예배였습니다. 예, 그래서 채플이나 뭐 기독교 교양은 뭐 수업의 일환이고요.
네.
보다 자발적으로 또 학생들의 그런 어, 자치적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음, 시간이 필요하다 싶어서 수요일 정오에 그 점심시간인데 그 시간을 쪼개서 예배를 드리고 또 함께 교제 나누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이제 예배 시간을 정하고 한 이십 분 정도 예배를 드리고 한 이십 분 정도 교제를 나누고 또 뭐 기도 제목을 나누고 이렇게 좀 또 업무에 혹은 수업에 복귀를 하는데요. 처음에 그 수요 예배에 네 명이 나왔습니다.
어,
교목실장님, 저, 조교 두 명.
네.
그래서 조촐한 속회로 시작했습니다.
네.
어, 그 이후에 제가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수요 예배를 통해서 어, 우리 세종대학의 학생들, 또 교직원들, 또 교수님들 함께 예배드리는 또 같이 교제하는 시간을 만들 수 있을까? 어, 저는 그때 뭐 협성에 있다 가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기도하던 중에 하루에 한 사람이라도 만나라 라는 그런 메시지가 마음에 좀 주어져서 하루에 한 사람씩 만났습니다.
음.
밥 먹으러 가도 뭐 외국인들이 막 떠들, 외국 학생, 유학생들이 있어도 가서 뭐 물도 떠다주고 음료수 사다 주고 하면서 한 사람씩 만나서, 그러니까 어, 세 번째 학기, 지난 학기에는 구십삼 명의 예배자가 함께 예배를 드렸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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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뭐 교수님들, 교직원들, 또 학생들 자발적으로 와서 같이 예배 후에는 내려가서 컵라면과 김밥을 먹으면서 서로 기도 제목도 나누고 또 관계성도 쌓아가고 정말 아름다운 열매가 느껴지는 것 같고, 그 가운데 고백들이 교회 알지도 못하고 어, 기독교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수요 예배가 있다는 걸 알고 뭐 마음도 답답하고 그래서 왔는데 어, 정말 예, 교회가 이런 거라면 나는 신앙생활을 하겠다라고 결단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었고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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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 시간이 뭐 힐링이 되거나 또 뭐, 뭐 한 끼에 해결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예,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걸 보면, 아, 역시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들을 이렇게 좀 같이 비빔밥처럼 비벼지게 하면서 서로를 섞어가면서 어, 이렇게 좀 다듬어 가시는구나, 일구어 가시는구나 하는 그런 어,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 제가 그, 그 어떤 어, 어느 곳에서 이런 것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 전에 하버드 교수였었던 나단 푸시라는 사람이 그 네 가지 요즘에 이 청년들에게 네 가지 부재가 있다.
네. 음. 네, 네. 음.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나- 흔들 수 있는 깃발, 또 함께 그 목청을 이렇게 돋우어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부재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철저하게 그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신조가 부재고, 또 가장 중요한 따를 수 있는 지도자의 부재라고 얘기를 한, 한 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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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그 지금도 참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쌓아 나가는 이런 과정이시긴 할 텐데 이 시대에 참 보고 배울 수 있는 지도자가 부재인 게 가장 심각한 것 같아요.
음. 네.
왜 교회에서 이렇게 청년들이 자꾸 멀어지고 교회를 이렇게 가까이 안 하느냐 그러면은 우선은 그들이 교회에서 그런 보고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게 목회자일 수도 있지만 평신도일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부재 가운데에 자꾸 그러니까 청년들이 어 뭐라 그럴까 그 매력이 없, 없어요.
음.
교회에 대한 매력도 없고. 그래서 이 시대에는 다른 것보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는데, 그러니까 example이 된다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보고 배우고 따를 수 있는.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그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도 뭐라 하냐면은 내가 그리스도를 그러니까는 뒤따르는 것과 같이 닮는 것과 같이 너희들도 나를 닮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이 너무나 필요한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어떤 거 뭐 큰 거 보여주고 필요 없어요.
음.
작은 거 나를 보고 좀 내가 하는 삶을 좀 따라하고 그 좀 쫓아올 수 있는 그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만들 수가 있다면 각자가 한 사람 한 사람씩 그러한 것을 다 하다, 하다 보면은 그 사람들로 인하여서 그러니까 그들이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삶, 뒤따를 수 있는 하나의 그 바른 지도자, 그렇게 키워나가는 거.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예. 예. 예.
그게 이 시대의 청년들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기성세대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예. 맞습니다. 네.
시도라 그럴까?
네.
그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예배와 교제뿐만 아니라 이제 모이는 사람들이 좀 늘어났잖아요. 특히 수요 예배 같은 것은. 그래서 교수님들이 본인 전공과 비슷한 뭐 대학원생 또 학부생들을 좀 이렇게 우리 웨슬리안의 어떤 스몰 그룹처럼 소그룹처럼 만들어서 어, 또 다른 그런 역할들을 하고 또 멘토가 좀 되어주세요 라는 그런 사역을 좀 기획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요즘 우리가 교계에서 또 하나의 큰 이슈 중에 하나가 그 뭐라 그럴까, 이중직 목회라고 왜 많이 얘기하잖아요.
음. 네. 예.
뭐 미자립 교회나 뭐 그런 그 비전 교회 같은 교회들은 너무 힘든 가운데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교수님도 그 친구를 도와서 택배 일도 하시고 또 사모님도 또 무슨 일을 하시고 이래야지만 우리가 지금 이거를 좀 저기 교회, 교회를 그 그러니까 힘든 상황 가운데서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돼버렸어요.
음. 네. 네. 예. 네. 예.
그래서 어떻게 그런 걸 어떻게 생각을 하셔요?
저는 이중직 목회라는 그 용어 자체에 조금 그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어, 좀 더 용어 정리가 좀 잘 되어 있어야 된다.
네.
뭐 목회는 소명이고 직은 아니다라고 뭐 우리는 지금 알고 있지만 이제 표현상으로 좀 어폐가 있긴 한데, 어, 뭐 목회를 하면 다른 일을 하지 말아라. 뭐 목회가 전부여야만 교회가 성장한다. 이, 이런 논리는 좀 시대적으로 조금 더 고민해 봐야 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 뭐 일반 성도들 같은 경우, 뭐 젊은 청년들 같은 경우도, 뭐 심지어 제 아이들도 대학생이 돼서 과외를 뭐 세 번, 네 번 이렇게 다니는데, <laughs> 뭐 일한다는 게 뭐 하나님 앞에서 뭐 부끄러운 거라면, 혹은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목회라는 소명을 조금 잘못하고 있다면, 그 뭐 그런 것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거지만, 뭐 이것만이 정답이고 이것만이 목회다라고 규정하는 것은 조금 시대적으로 좀 안 맞지 않을까 싶고요.
네.
저는 일할 때 기도를 합니다. 예, 노동이 곧 기도다라는 그 메시지가 마음에 새겨져 있기도 하고, 또 가만히 하는 기도보다, 어, 사람들을 만나고 또 내가 땀을 흘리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또 더, 어, 간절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집사람도 어린이집에 가서, 어, 자기가 이제 개척교회나 교회를 섬기면서 했던 그런, 어, 음식, 요리 이런 것들을 함께 해서 나눌 때 서로 기뻐하는 모습들, 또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 이런 걸 보면서, 어, 목회라는 건, 어, 뭐 어원적으로는 ministry를 마이너스라는 어원이 담겨 있다고 하잖아요.
네.
내가 어디에서 마이너스가 되고 섬기게 되고 내가 낮아지고 겸손하고 누군가에게 더 이익과 유익과 성장과 기쁨을 줄 수 있다면 그런 자리는 항상 목회라고 생각하고요. 꼭 목회자는 이래야 돼, 교회는 이래야 돼 라는 규정이나 선긋기나 벽을 쌓는 것보다, 음, 좀 더, 어, 여유롭게, 그러나 내가 언제 어디서나 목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섬기고 또 낮아지고 다가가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구하는 일들이 예, 좀 더, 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목회자라고 그래서 이렇게 세상과 고립되는 것처럼 불행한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스-, 잘 스며들어 주는 거, 그, 그것이 우리가 목회자로서 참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가 뭐, 뭐 꼭 이렇게 가르치는 그런 입장에서만 할 게 아니라 배울 거는 배우고 또 내가 같이 할 수 있는 건 같이 하고 그래서 함께 일치가 되는 그런 삶을 살면서 삶으로 보여줄 때에 그것이 바로 바른 그런 목회의, 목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음, 예, 예, 네, 음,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되는데 우리가 양 교수님은 교-, 기독교 교육을 전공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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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독교 교육을.
어, 그래서 기독교 교육의 교수로 또 이제 교목으로서 이렇게 앞으로 특별히 이렇게 젊은 세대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또 어떤 특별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 하는데.
음. 뭐 저 개인적으로는 벌써 이천 년도에 협성대학교 기독교 교육 전공으로 이제 대학원 엠에이 과정을 시작했으니까요. 어, 햇수로는 뭐 이십사 년째 기독교 교육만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음, 저는 세종 그 가족들 중에 특별히 교육기관, 초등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어, 그리고 대학에서의 사역이 어느 정도 좀 연그러 가고 또, 어, 이렇게 좀 비전이 더 이렇게 좀, 어, 뚜렷하게 보이면, 어, 뭐 저 같은 소명을 가진, 어, 또 후배나 인재를 발굴해서, 어, 대학에 있고, 그리고 뭐 고등학교나 초등학교, 특별히 고등학교에 좀 더 제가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예, 대학생들을 또 오래 가르치다 보니까 대학생들이 뭐 말도 잘 안 하잖아요.
어, 그래요? 네.
<laughs> 청년들이 자기들만의 그래도 세상이 또 있고, 음, 그래서 오히려 고등학생들에게 함께 하는 것이, 어, 기독교 정신이나 또 예수님의 사랑과 지혜를 전하는데 훨씬 더 좀 이른 시간에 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스폰지같이 빨아들이는 나이에 정체성을 형성하는데, 특별히 신앙 정체성을 형성해 가는데 더, 어, 좀 도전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총신대학교 야간 교육대학원을 지금 이제 일 년 반째 다니고 있거든요. 이제 일 년만 더 하면 교사 자격증을 받아서, 어, 세종고등학교에 갈 수 있다면 가서 이제 고등학생들을 좀 더, 어, 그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에 좀 더, 예, 하나의 또, 어, 밑거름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또 사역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비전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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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시기죠. 맞아요. 네. 네. 아, 좋네요. 하여튼 우리 양 교수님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성과 지성과 이제는 인성도 좀 더 가, 더 제가 인성은 아직 경험을 못했지만 인성까지 갖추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외모도 받쳐주시고 앞으로 우리 그 젊은 학생들에게 정말 닮, 닮고 싶은 그 롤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교수님으로 남기를 바라요.
네. 아, 않습니다. 예. 아, 예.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음. 아, 예. 음.
그래서 모든 사람들한테 정말 감동을 줄 수 있는 그 삶을 통하여서 그래서 많은 사람이 그냥 보기만 해도 은혜를, 은혜스럽고 따르고 싶은 그런 좋은 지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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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유, 감사합니다, 사모님.
너무나 감사해요. 시간 이렇게 내어주시고요.
예.
오래간만에 만나서 반갑고 또 같이 말씀 나눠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저도 정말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